Park Seo-jin의 오십오억 원짜리 새 집 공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은? 박서진 씨의 새 집이 최근 공개되면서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집은 단순히 고급 주택을 넘어 박서진 씨의 예술적 철학, 따뜻한 감성, 그리고 가족 사랑을 고스란히 담아낸 특별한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집의 가치는 무려 오십오억 원에 달하며 그 규모와 디자인은 단순히 화려함을 자랑하는 것을 넘어 박서진 씨의 깊은 내면과 인생의 철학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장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고급스러움과 웅장함을 동시에. 박서진 씨의 새 집 외관은 처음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 집의 대문은 마치 중세 시대의 성문을 연상케 하는 정교하고 장엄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대문을 지나면 아름답게 다듬어진 정원이 펼쳐지며 그곳에서 자연의 미와 예술성이 결합된 독특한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정원은 나무와 꽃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으며 이를 따라 이어지는 곡선형 산책로는 방문객들을 맞이하는 동시에 마음의 평화를 제공합니다. 정원 속에서 자연과 예술이 어우러지는 공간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습니다. 주요 인테리어, 미니멀리즘과 고급스러움의 조화. 집의 내부에 들어서면 박서진 씨가 추구하는 세련된 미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중앙홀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황금빛 조명 아래 빛나는 화려한 샹들리에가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이 조명은 고급스러움과 웅장함을 동시에 자아내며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욱 세련되게 만듭니다. 거실은 현대적인 미니멀리즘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고급스러운 가구와 따뜻한 색감의 조명이 조화를 이루어 가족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을 만듭니다. 정원과 자연광, 실내외 공간의 유기적 연결. 이 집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실내와 실외 공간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점입니다. 거실 한쪽에 배치된 대형 창문은 자연광을 풍부하게 받아들이며 창밖으로 펼쳐진 아름다운 정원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정원은 박서진 씨가 의도적으로 설계한 예술적 요소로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실내 공간을 더욱 환하게 비추며 집 안팎의 경계를 허물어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부모님을 위한 방, 전통과 현대의 조화. 박서진 씨는 부모님을 위한 방에 특별한 정성을 기울였습니다.
이 방은 전통적인 한옥 스타일을 바탕으로 설계되었으며 나무와 천연 소재를 활용하여 한국 전통의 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간입니다. 나무로 만든 창호문과 따뜻한 조명이 어우러져 방 안에서는 평화롭고 아늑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한옥 특유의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을 현대적인 편리함과 결합하여 부모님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설계된 이 공간은 박서진 씨의 효심과 가족에 대한 애정을 엿볼 수 있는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특별한 공간. 박서진 씨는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이 집에 특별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팬미팅이나 작은 콘서트를 열 계획을 밝혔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운 관계를 맺고 소중한 추억을 쌓고자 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이벤트 공간을 넘어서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장소로 설계되었습니다. 박서진 씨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공간을 마련함으로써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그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작 활동을 위한 작업실, 예술적 열정의 중심. 박서진 씨의 집에는 그의 창작 활동을 위한 작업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실은 그가 음악을 창작하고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대형 창문을 통해 자연광이 풍부하게 들어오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작업실 내부는 간결하고 기능적인 디자인을 채택하여 창작에 방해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최신 음향 장비와 다양한 악기가 준비되어 있어 박서진 씨는 이 공간에서 새로운 곡을 만들고 녹음하며 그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확장할 수 있게 됩니다. 건강과 웰빙을 위한 공간, 체력과 정신을 돌보는 쉼터. 박서진 씨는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가운데에도 건강과 웰빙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의 집에는 최신 운동기구들이 완비된 피트니스 센터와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스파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체력 관리는 물론 정신적인 안정감도 얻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며 체력을 관리하고 스파에서 하루의 피로를 풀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공간은 박서진 씨가 일상에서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공간을 통해 그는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돌보며 더욱 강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예술적 철학이 담긴 집, 방마다 담긴 개성. 박서진 씨의 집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외형과 화려한 인테리어를 넘어 그의 예술적 철학과 삶의 가치가 고스란히 담긴 공간입니다. 각 방은 그 용도에 맞게 독특한 테마로 꾸며져 있어 방문객들에게 매 순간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손님을 위한 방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설계되어 방문객들이 편안히 머무를 수 있도록 배려하였습니다.
또한 집 안 곳곳에 배치된 예술 작품들은 박서진 씨의 미적 감각과 예술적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집의 각 공간에 숨겨진 의미, 삶의 철학과 예술적 가치관. 박서진 씨의 새 집은 단순히 고급스러움과 아름다움을 넘어 그의 삶의 철학과 예술적 가치관이 고스란히 반영된 공간입니다. 그는 집을 단순한 생활 공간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그 안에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담으려 했습니다. 각 공간마다 그가 추구하는 삶의 방식, 그리고 예술적 영감이 녹아있어 이 집은 마치 그의 삶을 반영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거실의 디자인은 그의 철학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바탕으로 한 거실은 단순히 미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서 가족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박서진 씨는 이 공간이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소파와 세련된 조명, 그리고 따뜻한 색조의 벽은 모든 가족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또한 각 방의 디자인에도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가 부모님을 위해 설계한 전통적인 한옥 스타일의 방은 박서진 씨가 한국 전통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얼마나 깊이 간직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나무와 자연 소재를 활용한 이 방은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그의 예술적 비전이 반영된 공간입니다. 이 방은 단순히 부모님을 위한 휴식 공간에 그치지 않고 가족 간의 따뜻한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가족, 팬, 그리고 박서진 씨의 삶을 담은 공간. 박서진 씨의 새 집은 그가 살아온 삶과 앞으로 만들어갈 이야기들을 담아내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가족, 팬, 그리고 자신의 창작 활동을 아우르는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서 예술과 사랑, 소통의 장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집을 통해 박서진 씨는 부모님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추억을 쌓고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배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더 많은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